안녕하십니까. 신영일의 비즈정보 플러스입니다. 여름철 대표 과일로 꼽히는 복숭아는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한데요. 특히 필수 아미노산과 무기질이 풍부해서 피로 해소에 좋고 펙틴이라는 식물성 섬유가 들어있어서 장 건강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런 복숭아를 냉장고에 오래 보관하면 안쪽이 갈색으로 변하면서 맛이 떨어지기 때문에 평소에는 상온에 뒀다가 먹기 1시간 전쯤 냉장고에 넣어서 시원하게 먹는 게 좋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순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언택트, 즉 비대면 문화가 사회 전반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무인 정보 단말기인 키오스크를 도입하는 곳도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이런 가운데 치과를 찾는 환자들과 의사들을 위한 비대면 접수 시스템을 개발한 곳이 있다고 합니다. 만나보시죠.
사람과 접촉 없이 무언가를 해결하는 언택트 산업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언택트는 온라인 인프라에 익숙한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스마트폰의 대중화와 시장의 무인화 바람이 맞물리면서 불편한 소통 대신 편한 단절을 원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추세에 맞춰 등장했다는데요. 특히 최근에는 호흡기 감염 질환인 코로나19 확산이 장기화되면서 감염을 피하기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 캠페인이 일상화되고 이에 따라 불필요한 접촉을 줄이는 언택트 기술의 필요성이 점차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언택트 기술이 적용된 대표적인 예로 키오스크를 들 수 있는데요. 기계로 메뉴를 주문할 수 있는 키오스크. 음식점이나 영화관 등 다양한 곳에서 쉽게 만나볼 수 있는데요. 요즘에는 대형 병원을 비롯해 동네 병원에까지 키오스크가 도입되고 있습니다. 서울에 위치한 한 치과. 이곳에서는 비대면 접수 시스템을 도입했다고 하는데요. 병원을 찾은 환자들이 데스크 직원을 거치지 않고 직접 키오스크를 통해 진료 접수 예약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즘 코로나19로 인해 접촉을 꺼리는 환자분들이 많더라고요. 게다가 점심시간 이후 환자분들이 몰리는 경우가 많은데 데스크 접수를 하려고 환자분들이 기다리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이 접수 시스템을 설치하게 되었는데요. 고객이 접수하는 모든 정보가 메인 PC 프로그램과 자동 연동되어 편합니다. 현재 세 대의 접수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비대면 접수 시스템 이용 방법도 간단하다는데요. 태블릿 화면을 터치하면 스마트폰 번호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뜨고 개인 전화번호를 입력하면 기존 환자와 새 환자를 자동으로 구분해준다고 합니다.
기존 환자는 자동 접수가 진행되고 처음 병원을 방문한 환자의 경우 이름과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면 되는데요. 그 후에는 문진표 체크를 하게 됩니다. 고혈압이나 신장질환, 당뇨병 등 개인별 건강 상태를 체크한 다음 개인정보 수집 활용에 대한 동의 버튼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데스크 메인 컴퓨터에 연동되어 접수가 완료된다는데요.
병원에 오면 사람들이 많잖아요. 접수할 때 오래 기다려야 되고요. 그런데 이 병원에는 비대면 접수 시스템이 있더라고요. 클릭 몇 번만 하면 간단히 입력할 수 있어서 좋고요. 주소 같은 정보를 불러주지 않아도 되고 또 노트에 적지 않아서 편리해요.
치과 입장에서는 비대면 접수 시스템을 통해 환자 스스로 진료 접수를 하고 치과용 소프트웨어 회사의 보험 청구 및 전자차트 프로그램과 연동되어 좀 더 효율적인 업무 환경을 구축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환자가 병원에 방문하면 처음 내원하시는 건지 물어봐야 하고, 처음 오시는 분은 이름부터 개인정보를 일일이 물어봐 컴퓨터에 입력해야 했는데요. 이러한 과정을 비대면 접수 시스템을 통해 한 번에 차트랑 자동으로 연동되니까 편합니다.
치과와 내원 환자 모두의 편의성을 위해 만들어진 비대면 접수 시스템. 이 시스템은 기획과 마케팅, 개발, 디자인 등 15년 이상의 현업 경력이 있는 전문가들이 모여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저희 회사는 2014년 디자인 마케팅 회사로 출발한 회사입니다. 기업 관련 브랜드 디자인 및 마케팅을 주요 업무로 해오며 그 기획력과 디자인력을 인정받아 사업 영역을 지속적으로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는 디자인, 영상, 웹, 애플리케이션 개발 모두를 다루는 디지털 컨설팅 그룹으로 만들었으며 인천 제2공항 가이드 앱 UI UX의 성공적인 개발을 발판으로 비대면 접수 시스템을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이 회사의 모토는 프로답게, 즐겁게, 결과로 말하자로 자기가 맡은 분야의 전문성을 위해 지속적인 자가 업그레이드는 기본이며 팀과의 유연한 협업을 통해 고객사가 원하는 최적의 결과물을 만들어낸다는데요.
치과는 환자들의 문의 전화 응대는 물론 상담, 치료 보조, 사후관리 설명 등 스태프들이 해야 할 업무들이 많습니다. 이에 내원 환자들의 접수 업무만 줄이더라도 보다 양질의 서비스가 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접수 업무에는 개인정보 기재, 사전 문진 체크 등 여러 장의 서류가 필요하고 이에 대한 응대가 이루어지는데요. 이러한 불편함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비대면 접수 시스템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환자 스스로 접수를 통한 대기 시간의 단축과 다양한 문서 탑재로 인한 종이 서류가 없는 업무의 전자 디지털화, 접수 데이터의 과학적 분석, 활용을 통한 병원 업무 관리의 체계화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환자의 눈높이에 맞춰 꼭 필요한 기능만을 탑재하고 깔끔한 UI, UX 디자인으로 구현한 비대면 접수 시스템. 현재 전국 150여 곳의 치과에 설치돼 운영 중이라고 하는데요.
앞으로 생활 속 곳곳의 언택트 시스템에 대한 요구는 지속적으로 높아질 것입니다. 이에 저희 회사는 비대면 접수 시스템 설치는 물론 사후 관리, 즉 철저한 AS 응대 시스템 구축으로 불편함 없는 시스템 운영에 주력하고 있으며, 향후 비대면 접수 시스템 기능에 추가할 개인 서명, 안면 인식, 발열 체크 기능의 개발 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와 맞물려 확산하는 언택트 문화. 이제는 비대면 접수 시스템으로 내원 환자는 대면 접촉을 최소화해 교차 감염의 우려를 줄이고 치과는 업무 효율성을 높여보는 건 어떨까요?
여름철 필수품인 에어컨은 관리를 잘 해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 청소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어컨 겉에 묻은 먼지는 물티슈나 수건으로 닦아주고요. 덮개를 열어서 필터를 청소합니다. 이 필터에 묻은 먼지는 진공 청소기나 칫솔로 털어내고 만일 분리가 가능하다면 물에 씻어서 말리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냉각핀에는 과탄산 소다수를 뿌린 후 수건으로 닦아주고 청소가 모두 끝나면 송풍으로 습기를 말리는 게 좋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양한 소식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